안녕하세요. NDS 운영 경주 평생교육원의 김기애입니다. 오늘은 2020 경주들쑥날쑥문화제 개똥쑥 미스트를 시연하겠습니다. 개똥쑥 미스트는 아주 간단합니다. 집에서도 이제 할 수 있는 그런 미스트거든요. 알코올로 이제 용기를 소독을 할게요. 먼저 개똥쑥에서 추출한 아로마 오일을 먼저 계량을 해볼게요. 아로마 오일을, 개똥쑥 아로마 오일을 넣고 얘를 조금 가용화제를 넣어서 녹여볼게요. 해서 먼저 녹여보겠습니다. 아무래도 이렇게 생약 성분으로 하다 보니까 상할 염려가 있겠죠? 그래서 이렇게 방부제, 천연 방부제인 비타민 E도 약간, 요거는 살균제, 자몽 추출물이에요. 요거는 잡균을 죽여준대요. 다시 한번 더 잘 저어주겠습니다. 이제 개똥쑥 워터를 넣을게요. 개똥쑥, 오늘은 200ml의 미스트를 만들 텐데요. 얘를 한 반 정도만 쓸게요. 제가 해보니까 조금 원액이기 때문에 좀 강해요. 이거는 쑥에서 추출한 건데요. 쑥 추출물도 조금 넣어보겠습니다. 정제수, 증류수예요. 이것도 넣어서 마무리할게요. 이렇게 해서 잘 저어서 골고루 잘 섞이게 잘 저어주겠습니다. 잘 섞인 것 같습니다. 이렇게 해서 쑥 미스트가 완성인데요. 이제 용기에 담으면 끝이에요. 이렇게 해서 개똥쑥 미스트를 완성했습니다.